뭐라고요? 공주님 그 저희 왕국 건설할 노예 안 필요하십니까? <웃음> 예? <웃음> 왕국 건설할 노예 안 필요하십니까? 아저자그데책임을못 네. 지는데? 음, 금자야, 콤아, 아 삼백 대 누락이나 바다 동자야. 아아 금자 그런 그런 스타일이었어. 어. <laughs> 얘 오늘 하루 놀고 하루 놀고 그냥 엔조이야. 미안해 나 엄마여가지고 제가 아니 노예는 아하. 자진 노예는 괜찮으신데 제가 책임을 못 져가지고 이게. 아. 그러면 일단 오늘 하루 제 노예 하시고 다음 다음 번에 <laughs> 또 다른 주인님 찾으시고. 와 감사합니다 공주님을 뵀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한 걸음 갈 때마다 나만 납시오풍악을 울으세요 아시겠어요? 알겠습니다 <laughs> 방금 아, 혹시 씨? 따라하세요 저 저랑 네. 똑같이 말해야 됩니다. 예. 자 호흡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면. 금자마마 <laughs> 납시오한 걸음 걸을 때마다 할수 있겠어요? 할수있어 얘들아 준비됐지? <laughs> <땅콩이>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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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대오오오대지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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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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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리로와야 돼. 자, 그럼 어. 땅콩 씨가 금자마마 납시오고 하시고, 지수 씨가 땡땡땡땡땡땡 그 풍악 울리는 거 알겠죠? <laughs> 맞아, 해보, 어. 어, 해보세요. 자, <laughs> 한번 해보세요. 연습 한번 해보세요. 연습 한 번. 오케이. 야 <laughs> 잠깐, <laughs> <약간 막>, 금자마마 <laughs> 납시오. <laughs> 아, 니 지금 풍악이 같이 안 울리잖아, 지수 씨. <laughs> 지수 씨. 어, 금자 죄송해요. 자 타이밍 알려드릴 금자 마마 마 들릴 때 들어가는 거야 예아 디테일하게 잡아드릴게 마 하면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다시 자뭐한명 없었어 해이야 너 준비됐어 할 거야 안할 거야 해너 간다 바로 런쳤다 두리서 두리서 붕악 올리는 거야 두리서 오케이 오케이 자큐 해이 빨리야 금자마마 <laughs> 이런 씨. 아, 자, 코인 바뀌다 아, 나돈좀확인하고올게 어. 갑시다. 갑시다, 같이 금, 갑시다. 금, 가시다. 금, <laughs> 자, 같이 갑시다. 좋다. 금, 좋다. 금, 좋다 금, 통학을 올려라. 자 좋다. 아니, 지금 꽹가리가 빠졌다. 꽹가 꽹가리가. 꽹가리꽹가리꽹가리꽹가리꽹가리꽹꽹가꽹가리꽹꽹꽹꽹 그렇죠. 좋다. 금, 까마, <laughs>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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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만 하라니까 그만 해 그만 그만 야, 미미야, 잠깐만, 호카스 코인 있네.